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왜? 만두 만두 빵! 만두 만두 빵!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알려줘.
2, 1.
예술과 낭만의 나라 프랑스 두 번째 이야기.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배달해야 해.
뭔데?
어디로?
버터 좀 부탁해.
버터? 빵에 발라먹는 거?
우유로 만든 버터 부탁해. <laughs> 어디로? 주소 보내줄게.
주소가... 어? 프랑스?
여기는 프랑스 보르비콩트성.
얘기 들었어요? 만두가 온대요, 글쎄.
아, 궁금할 만두.
어머, 나도 팬인데.
저기 좀 보세요.
어디?
어디?
아, 여기 어디야?
어머, 만두들 괜찮니?
터진 거 아니야? 안 터졌거든.
<laughs> 화내니까 더 귀여워.
근데 우리 옛날로 온 건가? 응? 그게 무슨 소리니? 그 이상한 옷들은 대체 뭐야? <laughs> 너희들 온다고 해서 몇백 년 전 옷을 입었지.
옛날 프랑스 남자들은 이런 머리도 했단다. 우리 어때?
멋져요! <laughs> 띵동, 메시지가 왔습니다. 어? 메시지 왔네?
버터 배달 언제 와? 아, 참참, 갑니다, 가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버터 시키신 분.
우린데?
우린데?
네? <laughs> 빵에 버터 발라 먹으면 맛있잖아. 프랑스 빵이면 더 맛있지.
우와, 프랑스 빵 맛있겠다. <laughs>
그 중에서도 우리가 추천하는 빵은
크루아상!
크로와상.
이야,
신기하게 생긴 빵이네요.
만두들, 날 봐봐. 나 뭐 닮은 것 같지 않음?
만두는 안 닮았는데. 뭐지?
궁금해?
응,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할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궁금할 만두.
궁금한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궁금할 만두.
궁금한 만두. 만두. 내가 문제를 낼게. 크루아상은 어떤 모양을 닮았을까? 1번 초승달, 2번 해님, 3번 별님.
알았다. 정답은 초승달.
딩동댕! 맞았어. 크루아상은 초승달이란 뜻이거든. 근데 크루아상은 원래 프랑스 빵은 아니야. 다른 나라 빵이었는데 오스트리아 공주가 프랑스에 시집 오면서 가져왔대. 크루아상 없이 못 살아. 너무너무 맛있어. <laughs> 고마워요, 공주님. 덕분에 프랑스 와서 나 인기빵 됨. <laughs> 에펠탑 꼭대기에서 먹으면 더 꿀맛인데.
에펠탑?
만두와 함께 신난다. 만두와 함께 보물찾기 세계여행. 보물찾기 세계여행. 만두. 프랑스 파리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바로 이 에펠탑. 파리 어디서나 에펠탑을 볼 수 있기 때문이야. <laughs> 올라가 보고 싶다. 따라와.
가자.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아름답다. 파리가 다 내려다 보이네.
정말 멋지지? 지금은 파리에서 가장 사랑받는 탑이 됐지만 에펠탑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모두가 싫어했대.
왜? 이렇게 멋진데.
높고 뾰족한 게 마음에 안 들었나 봐. 근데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파리에서 가장 사랑받는 탑이 됐지.
우와, 그럼 에펠탑 만든 사람은 처음에 속상했겠다. 사람들이 싫어했으니까.
아주 아주 속상했대. 근데 에펠탑은 누가 만들었게?
에펠탑이니까 에펠이 만들었나? <laughs>
딩동댕!
정말?
맞았어. 에펠탑은 만든 사람 에펠의 이름을 딴 거래.
이야,
밤이 되니까 알록달록 반짝반짝 더 예쁘다. 에펠탑에 조명이 켜지면 아름답기로 유명하지.
에펠탑 최고 최고!
에펠탑 최고 최고! 만두 스타그램!
만두 스타그램!
재밌다, 재밌어. 프랑스 귀족 체험. 프랑스 귀족 가발 어느 사이트에서 삼?
맛있다. 맛있어, 크루아상.
나도 오늘 크루아상 먹어야지.
높다 높아! 에펠탑! 에펠탑 기념품 사왔지?
궁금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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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할 만두 만두의 호기심은 계속된다 쭈.